He's ready. three two. He struck him out! Ohtani strikes out Trout, and Japan's back on top of the baseball.
오늘의 생각 주제는 그는 에서 일조 원을 벌었다입니다. 에서 일조 원을 벌었다니 대단하지 않나요? 그럼 그는 누구이며 그가 했다는 일조 원을 벌어들인 방법은 과연 무엇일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일단 오늘의 주인공이 누군지 말씀드릴게요. 오늘의 주인공은 오타니 쇼헤이입니다. 그럼 오타니 쇼헤이가 누군지 한번 살펴봐야겠죠? 아시는 분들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굉장히 유명한 야구선수입니다. 어느 정도 유명하냐고요? 승엽이 형님의 약 이천 배쯤? 백사십칠 년 메이저리그 역사상 최고의 선수라는 극찬을 한 몸에 받고 있는 선수죠. 한마디로 야구라는 스포츠가 생긴 이래 가장 뛰어난 선수가 나왔다고 보면 되는 거죠. 일단 오타니 쇼헤이는 일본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약간 친일 모드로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지만 성공하는데 일본 사람 안 일본 사람이 어디 있나요? 그러니 너그럽게 봐주시리라 생각합니다. 오타니 쇼헤이, 작년 말부터 이 사람에 관련된 뉴스가 엄청 나왔잖아요. 십 년 연봉으로 칠억 달러, 한화 약 구천삼백오십이억 원을 받으며 이적 계약을 성사시킨 인물. 그래서 메이저리그 역사상 가장 큰 돈방석에 앉은 인물, 뭐 이런 뉴스였죠. 칠억 달러면 한국 돈으로 거의 일조 원에 해당하는 금액이잖아요. 그것도 광고소득 등 부가적인 소득은 전혀 고려하지 않은 순수한 연봉소득만 일조 원이니까 정말 엄청난 금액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말이 일조지 십 년간 일조면 일 년에 천억이고요. 하루에는 얼마일까요? 하루에는 이억 칠천만 원 정도 됩니다. 그럼 이 사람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런 이후에 이 사람이 사용한 기술이 무엇인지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름 오타니 쇼헤이, 국적 일본 이와테현, 직업 프로야구 선수, 생일 천구백구십사 년 칠월 오일, 나이는 이십구 세입니다. 포지션은 투수와 타자 두 가지 모두를 소화해내는 소위 투타겸업. 특징으로 이 사람은 두 가지 역할을 모두 뛰어난 실력으로 수행하는 특별한 선수로 알려져 있음. 엄청난 야구 실력으로 일본의 베이브 루스라고 불리기도 함. 참고로 베이브 루스는 미국 역사상 가장 위대한 야구 선수로 알려져 있는 인물입니다. 이천십삼 년 오타니 쇼헤이는 일본 프로야구 리그의 홋카이도 니폰햄 파이터즈의 프로야구 선수로 데뷔. 그 직후부터 뛰어난 실력으로 일본에서 큰 인기를 끔. 이천십팔 년 오타니 쇼헤이 메이저리그로 이적. 로스앤젤레스 에인절스에서 활약하며 메이저리그에서 투수로 뛰는 동시에 타자로도 출전하며 역시 말도 안 되게 엄청난 실력을 보여줌. 이천이십삼 년 메이저리그 백사십칠 년 역사상 최고 연봉을 받음으로써 북미 스포츠계 최고 계약이라는 새 역사를 씀. 이러한 성적 측면뿐만이 아니라 이 사람은 그의 야구 성적과 함께 일본과 미국 야구 문화를 융합시키는 데에도 큰 기여를 했고, 그의 활약은 아시아 출신 선수들에게도 큰 영감을 주고 있으며 야구 팬들에게는 그의 성공적인 이야기가 엄청난 동기부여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마치 지금 현재 살아서 펄떡이는 동기부여에 살아있는 증거라고나 할까요? 그럼 이 사람에 대한 주변의 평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이 사람은 다른 생물이다. 이 선수의 경기를 우리가 직접 볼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해야 한다. 지난 백 년 동안 볼 수 없었고 어쩌면 앞으로 백 년간 볼 수 없을지도 모른다. 오타니가 어떤 선물 보따리를 받는다고 해도 그가 메이저리그에 선사한 것에 비할 순 없다. 쇼헤이, 진지하게 질문할게. 넌 어느 별에서 온 거야? 오타니, 그 선수는 그냥 만화지. 그냥 말이 안 돼. 그야말로 그냥 만화지. 하, 정말 휘황찬란하죠? 아, 이 사람 참. 이 사람에 대한 전설적인 이야기거리는 수도 없이 많지만 오늘의 진짜 주제는 그가 일조 원을 버는데 사용한 방법이니까 여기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더 관심 있으신 분은 따로 한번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밑밥 수고 들어갑니다. 이 사람이 일조 원을 벌어들이는데 사용한 기술은 바로 만다라트 기법입니다. 만다라트는 쉽게 말해서 habit tracker인데요. 번역하기가 좀 애매하지만 번역하자면 습관 추적자쯤 되겠죠. 좀 풀어서 의역을 하자면 습관을 길러주는 계획표나 목표 실행법 같은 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다라트는 천구백팔십칠 년에 일본의 디자이너인 이마이즈미 히로아키가 만다라를 보고 영감을 얻어서 고안한 기법이라고 하고요. 만다라는 힌두교나 불교에서 승려들이 수행 시에 쓰이는 그림인데요. 이 기법이 만다라를 닮았다고 해서 만다라트로 불리게 됐다고 하는군요. 이 사람은 이 만다라트를 불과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만들어서 사용했는데요. 그때의 목표가 팔 구단 드래프트 일 순위였다고 하는군요. 이후 이 년 만에 오타니는 일본 리그뿐 아니라 메이저리그에서도 스카우트 제의를 받아서 성공하게 됩니다. 진짜 글자 하나 안 틀리고 만다라트 그대로 실현된 거죠. 실제로 오타니는 어떻게 이렇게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었냐는 질문을 받을 때 자신이 만든 만다라트를 공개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화제가 되었고, 이후 계획을 실천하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 가장 각광받는 기법 중 하나가 되었다고 합니다. 바로 이게 오타니 쇼헤이가 만든 만다라트입니다. 자, 그럼 오타니가 만든 만다라트의 가장 중앙을 보실까요? 핵심 목표가 딱 적혀 있군요. 바로 팔 구단 드래프트 일 순위죠. 그리고 그 주변에 여덟 개의 칸에는 이를 달성하기 위해 세부 목표가 적혀 있습니다. 몸 만들기, 제구, 구위 등이 보이네요. 계획을 잘하기 위해서는 하나의 핵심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다양한 관점으로 쪼개서 하위 목표까지 명확하게 세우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오타니의 만다라트 역시 매우 다양한 관점에서 구체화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오직 선수로서의 기량적인 측면뿐 아니라 멘탈, 인간성, 운까지 포함되어 있는 것도 보이시죠? 정말 놀랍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어서 오타니의 운이라는 세부 목표의 실천 과제를 보면 인사하기, 쓰레기 줍기, 심판을 대하는 태도 등 인성적인 측면까지 매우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인간성이라는 세부 목표의 실천 과제에는 사랑받는 사람, 배려, 감사, 예의, 지속력과 같은 마음가짐까지 꼼꼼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만다라트를 작성하게 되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모든 관점, 모든 요소를 빠뜨리지 않고 정확하게 바라보는 명확한 시선을 가질 수 있게 되고, 그것은 쉽게 우리의 잠재의식 속에 각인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마디로 큰 그림을 확실하게 그려서 잡을 수 있다는 거죠. 자, 좋은 건 어떻게? 바로 해본다. 정말 쉬우니까 여러분도 한번 따라해보세요. 제가 해보니까 굉장히 몰입되고 재밌더라고요. 첫 번째, 큰 정사각형을 하나 그리고 가로 세로 세 칸으로 구성된 아홉 칸의 상자를 만듭니다. 두 번째, 다시 아홉 칸의 상자를 아홉 칸의 작은 상자로 나눕니다. 세 번째, 정중앙에 가장 중요한 핵심 목표를 적습니다. 네 번째는 핵심 목표 주변에 이를 달성하기 위한 세부 목표를 여덟 개를 적습니다. 다섯 번째는 세부 목표 주변에 여덟 개의 실천 과제를 적습니다. 이렇게 하면 핵심 목표와 세부 목표, 그리고 그 목표들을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실천과제 육십사 개가 일목요연하게 딱 정리되어서 명확하게 인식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만다라트의 최대 장점은 바로 이것입니다. 만다라트 기법의 최대 장점은 바로 한눈에 들어오는 강력한 시각적 효과입니다. 자신의 핵심 목표가 무엇인지 명확하게 인식되고 또 그 핵심 목표를 이루기 위한 세부 목표 및 그 세부 목표를 지지해주는 구체적인 실천 과제들이 완벽하고 단단하게 조합을 이루고 있다는 점, 그래서 핵심 목표 달성을 위한 집중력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이끌어낼 수 있다는 점, 바로 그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해보시고 꼭 성공하고 행복해지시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생각화가였습니다. 우리 모두 될지어다.